안녕하십니까, 원희입니다. 네, 오늘은 음, 조용필 씨의 노래죠. 기다리는 아픔. 예, 구독자님께서 기다리는 아픔, 예, 전주를 강좌를 요청한 분이 계셔서 예, 준비하게 됐습니다. 자, A 마이너 곡이고요. 예, 원인은 일단 영상이 좀 가깝게 찍기 위해서 이 카포를 쳐봤습니다. 무카포로 그냥 오픈 A 마이너 하시면 됩니다. 목소리에 따라서 카포 높이 조정하셔도 되고요. 자, A 마이너로 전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계속 두 박씩 일, 이, 일, 이, 삼, 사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하나, 둘, 셋, 넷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이 세 박을, 세 박을 약간 강하게 쳐줍니다. 자, 일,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F 코드를 일 번을 발에로 두시고, 자, 이 번 줄을 삼 번 줄, 이 플랫 삼 번 줄, 그 다음에, 그 다음에 사 번 줄에 삼 플랫, 그 다음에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삼 플랫, 이 모양으로 잡으시면 됩니다. 이러면 이렇게 발에만 그대로 얹어서, 자, A 마이너 일, 이, 삼, 사, 그 다음에 F 잡고, 좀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. 원래 F 코드 이렇게 잡죠? 네, 삼 번 줄을 그대로, 삼 번 손가락, 아니, 삼 번 줄을 그대로 잡고, 자, 사 번 손가락으로 사 번 줄 삼 플랫, 새끼손가락으로 이 번 줄 삼 플랫을 잡으면 됩니다. 자, 여기까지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자, 일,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F 잡으면서 이번에 오 번 줄 똑같이, 육 번 줄이 아닙니다. 오 번 줄 일, 이, 삼, 사. 오, 삼, 이, 삼. 이의 액센트를 좀 세게 약간 강하게 쳐줍니다. 자, 이 부분만 하면 나머지 쉽거든요. 일, 이, 삼, 사. 일, 이, 삼, 사. 그 다음에 일 번 손가락을 떼서 이 시음을 그대로 잡아줍니다. 그 다음에 나머지는 똑같이, 오른손은 똑같이.
그 다음에 이 세븐 잡고 미, 미, 미죠? 미, 미, 그 다음에 자, 이렇게네요. 일 번 줄 파, 파, 시 이렇게 치면 될 것 같아요. 자, 자, 호흡 하다 보니까요. 자, 하나, 원, 투, 쓰리, 포. 쓰리에 강하게 원, 투, 쓰리, 포. 자, 원, 투, 쓰리, 포. 원, 투, 쓰리, 포. 원, 투, 쓰리, 포. 두 번. 자, 한 번 배워서 두 번 써먹는 거 아주 좋죠? 자, 여기까지 이어서 한번 해볼게요. 원, 투, 쓰리, 포. 원, 투, 쓰리, 원, 투, 쓰리, 포. 원, 투, 쓰리, 포. 여기까지 했으면 그 다음에 일 번 손가락으로 오 플랫 일, 삼 번 줄 동시에 잡고 오 번 치고 세 줄 동시에, 네. 동시에 치고 그 다음에 삼, 이, 일이죠. 삼, 이, 삼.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베이스 한 번 더 치고 이번에는 이 번 손가락으로 육 플랫, 삼 번 손가락으로 일 번 줄 육 플랫. 이런 음이죠. 이런 음. 그대로 잡고 여기 하나, 여기 하나, 삼 번 줄, 일 번 줄. 자, 똑같이 자, 처음부터 연결해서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원, 투, 쓰리, 포, 하나, 둘. 그 다음에 여기까지 잡고 치고 놓고 한번 치고 잡고 치고 일 번 줄 라 샵이죠. 라 샵에서 다시 라로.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중요합니다. 운지가 상당히 중요하거든요. 자, 사 번 손가락으로 새끼손가락이죠. 자, 솔 일 번 줄 솔 잡고 그 다음에 삼 번 손가락으로 레를 잡습니다. 이 번 줄 레. 그리고 이렇게 미리 D 마이너, 원래 D 마이너 이렇게 잡죠. 근데 밑에를 이렇게 잡아놓고 시작합니다. 아주 중요합니다. 운지가. 자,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갔죠. 그 다음에 이걸 동시에 잡고 자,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여기서는 F, F를 원래 C 코드 이렇게 잡죠? C 코드 이 번 줄을 그대로 고정하고, 그 다음에 삼 번 줄 이 플랫, 사 번 줄 삼 플랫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. 원래 C 코드지만 일 번 손가락 그대로 고정시키고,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한 줄씩만 더 올리면 됩니다. 그 다음에 한번 동시에 치고, 그 다음에 치고 삼, 이, 삼, 그 다음에 파, 미, 레, 그 다음에 도를 F 잡으면서 도, 일, 이, 삼, 사. F 잡고, 그 다음에 사 번, 삼 번 줄, 이 번 줄, 도, 시, 라. 이렇게 치면 전주가 끝납니다. 천천히 다시 한번 해볼게요. 그 다음에 고독한 이 가슴에 외로움을 심어주고. 어려운 코드는 없습니다. 자, A 마이너, D 마이너, E 세븐 이 정도만 하면 충분히. 일단 전주만 집중해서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전주를 일, 이, 일, 이, 일, 일, 이, 일, 이, 일, 이, 이 세 박자, 세 박자 액센트를 주는 거가 중요합니다. 그 다음에 고독한. 예, 고생 많았습니다. 이상 원이었습니다.